Fx가 로그 함수네. 로그 3x의 그래프에 대해서 f6이 a란 말은 x에 6을 넣었다는 뜻이잖아. 로그에 3에 6의 값이 a라고 한다. 여기 a고 9를 넣었더니만 로그 3에 9가 되겠죠. 얘 값이 b라고 할 때 이렇게 됐죠. Fk가 요 놈을 만족하는 실수 k, fk는 또 뭐야? x에 k를 넣는 거니까 로그 3의 k가 되겠네. 로그 3의 k라는 놈이 등식 만족하기 식을 만들면 되지. 3분의 a 플러스 b인데 3분의 1 곱하기 이 a 플러스 b라는 놈은 요 놈 두 개 더했다는 뜻이잖아. A, b. 요 두 놈 더하면 밑이 동일한 로그의 덧셈이니까 뭐가 되노? 밑이 동일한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 곱하기가 되죠. 로그 3의 6 곱하기 9가 됩니다. A 플러스 b가. 즉 로그 3에 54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k 값을 물어봤으니까 3분의 1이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면 되지. 따라서 요놈 요놈 같아져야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놈은 세제곱근의 루트의 54가 되는 거죠. 이게 답이 되는데 54는 소인수분해하면 3의 3승 이렇게 되는 거지요. 세제곱근의 54는 2 곱하기 3의 3승이야. 맞지? 3의 3승은 밖으로 튀어나가겠네. 세제곱근이니까. 3 곱하기 세제곱근의 루트 2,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놈이 2번에 있죠. 답 2번이 되겠습니다.